소리윤 말하는 Ai 카메라, 소리윤 말하는 Ai 후방 카메라 라이브 방송이에요. 라이브 방송 중에는 그 특가가 나와요. 특가라고 지금 돼 있고요. 이 금액이 지금 특가로 저장된 거고, 저희가 십 분만 라이브 방송하니까요. 특가는 자정까지 유지가 돼요. 네 시간 동안. 네 시간 동안 유지되고요. 이 제품은 우리 공사장에 쓰는 거예요. 공사장에. 중장비, 포크레인, 지게차, 뭐 불도저, 공사장에 있는 중장비는 다 달아야 돼요. 그 안전을 위해서 달게 돼 있어요. 안 달면 못 들어온다 그럴 거야 아마. 그래서 오늘도 그 서울에서 물건을 사러 왔어요. 왜 그러냐면 내일 작업해야 되는데 거의 한 시간 반, 두 시간 걸려서 오셨어요. 아니면 뭐 키고를 받으시는지. 공사장에 딱 들어갔는데 이런 게 안 달려 있으면 진짜 못 들어오게 해요. 안전, 안전을 위해서 못 들어오게 해요. 이 그 공사장에 이 안전모를 안 쓰고 가도 못 들어오게 하거든요. 중장비를 끌고 들어가는데 이거 못, 저기, 이거 안 달고 있으면 못 들어오게 해요. 아이, 한 번만 봐줘요. 내일 달고 올게요. <laughs> 절대 안 돼요. 예, 일군 현장은 무조건 달려 있어야 돼요. 다 검사하니까. 그리고 달려 있더라도 제대로 된 거 달려 있어요. 제대로 된 거. 예, 제대로 된 거. 그, 이게, 이거는 구성품이 Ai 모니터, 그리고 이 소리 나는 스피커, 그리고 Ai 카메라. 예, Ai 카메라, 국산 카메라예요. 이거 사람이 딱 감지가 되면, 이렇게 감지가 되면, 잠깐만요, 이게 소리를. 사람이 딱 감지가 되면, 아, 이 소리를 안 켜놨네. 잠깐만요.
비켜주세요.
소리를 줄였는데. 사람을 이렇게 딱 감지가 되면 바로바로 알려줘야 돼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바로바로. 예, 바로바로 알려줘야 되고, 반응 속도가 빨라야 돼요. 이 제품은 굉장히 반응 속도가 빠르고요. 지금 이게 너무 가까이 있어서 그런데 그 좀 멀, 좀 멀리 있어야 돼요. 하여튼 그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요. 소리가 커야 돼요. 소리가 작으면 그 다시 달고 오라 그래요. 그리고 감지가 바로바로 돼야 돼요. 감지가 됐다 안 됐다 뭐 한참 있다 됐다 그러면 다시 달고 오라 그래요. 그래서 처음부터 좋은 거 사시면 되고요. 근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 이런 거 달고 오라니까 이거 비슷하게 생긴 거 중국산 그 싼 거 사가지고 딱 들어가면 다시 달고 오라 그래요.
그 소리가 또 작으면 다시 달고 오라 그래요. 그 저희 제품은 기본형인데도 소리가 굉장히 커요. 소리가 굉장히 크고요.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겸용이에요. 오늘도 물어보시는 거예요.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그거예요. 이거 장착비는 얼마 받아요? 와서 장착해주세요. 그래요. 근데 저희한테 구매하신 분들 구십 퍼센트 이상은 자가 장착하세요. 왜 그러냐면 이 스피커도 자석으로 돼 있어요. 그냥 올려만 놓으면 되고, 이 카메라도 자석으로 돼 있어요. 그냥 올려만 놓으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잭은 자기네들끼리 밖에 안 맞아요. 그냥 잭끼리 다 꽂고 마지막에 그 시가잭만 꽂으면 작동되는 거예요. 요 시가잭. 요 시가잭은 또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겸용이에요. 그냥 시가잭만 꽂으면 작동되고, 사람이 이렇게 딱 감지가 되면 무조건 소리가 나는 거예요. 무조건.
비켜주세요.
예. 사람이 이렇게 감지가 되면 무조건 소리가 나는 거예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예, 무조건 소리가 나고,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겸용이고 사람 감지되면 무조건 소리 나는 거예요. 반응 속도가 빠르고요. 그 소리가 굉장히 커요. 지금 소리 굉장히 줄여놨거든요. 지금 이것도 소리 좀 줄여놓을게요. 소리를, 소리, 소리가 굉장히 커요. 여기서 더 크게 할 수도 있는데 줄여놓을게요. 소리를 좀 줄여놓고. 근데 이게 소리가 작다고 다시 달고 오라 그래요. 그러면 기존 거 버리고 다시 사야 돼요. 그러면 돈이 두 배로 들어가니까 처음부터 좋은 제품 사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제품이 또 좋은 점이 이 제품 안에 블랙박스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요. 블랙박스 기능. 네, 블랙박스 기능이 내장되어 있고, 또 좋은 점이 확장성이 많은 제품이에요. 소리윤 말하는 Ai 후방 카메라는 확장성이 좋아요. 확장성이 좋아서 이 스피커 같은 경우에 이 제 기본 제품도 소리가 큰데 진짜 공, 공사장에 시끄러운 데가 있어요. 이 중장비 자체도 시끄러운데 더 시끄러운 데는 그 이 웬만한 저기 스피커는 볼륨 다 뭐, 묻혀요, 목소리가. 그래서 저희가 일부러 막 더 큰 거 이만한 걸 만들어, 옵션으로 살 수 있게 철판으로 그 이만한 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옵션으로 그걸 바꿀 수 있게 저희가 다 해놨고, 잭, jack by jack이에요. 그냥 꽂으면 되고. 그리고 저기 뭐 대기업도 많잖아요. 뭐 건설사가 많은데 일부 대기업에서는 사람이 감지될 때 파란 불빛으로 깜짝깜짝깜짝 돌아가야 돼요. 감지될 때만. 감지될 때만, 사람이 이렇게 딱 감지가 될 때만, 감지가 될 때 이렇게 알려, 이 소리가 나면서 그 이 경광등이 돌아가게, 그런 것까지 다 옵션으로 해놨어요.
비켜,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잭으로 다 꽂을 수 있게 해놨고요. 그, 그리고 요 그 모니터에서도 소리가 나요. 이거는 운전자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모니터에서도 삑삑삑삑 소리 나는 게 운전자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운전자한테. 운전자한테 여-, 주위에 사람이 있다 알려주는 거고요. 그리고 밖에 있는 보행자한테는 이 스피커에서 불, 목소리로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고, 저희가 라이브 방송 십 분만 하고요. 십 분 지나면 그 종료할 거예요. 종료가 끝, 종료가 돼도 밤 열두 시 자정까지는 특가가 유지돼요. 예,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겸용이고, 예, 구성품은 요 Ai 모니터, Ai 모니터, 그 블랙박스 기능도 내장돼 있어요. 그리고 이 화면이 저기 선택을 할 수 있어요. 나는 큰 화면으로, 큰 화면으로 보고 싶다 그러면 이 전체 일 채널 화면을 보면 되고요. 나 카메라가 두 개 있으니까 앞뒤로 보고 싶다, 아니면 좌우로 보고 싶다 그러면 이 분할이 돼요. 분할이 되고, 뭐 카메라 세 개 있으면 삼 분할, 네 개 있으면 사 채널까지 분할이 돼요. 그래서 내가 보고 싶은 대로, 아니면 나 지금처럼 뒤에 있는 화면을 크게 보고 싶다 그러면 이게 큰 화면으로 볼 수 있고요. 요 Ai 카메라, 그리고 요 스피커는 자석으로 돼 있어요. 그냥 설치가 어렵지 않아요. 그냥 올려만 놓으면 돼요. 그리고 카메라, Ai 카메라도 국내에서 만든 국산 제품이에요. 이거 일본에 굉장히 수출 많이 하는 거고요. 국산 제품이에요. 그리고 반응 속도가 빠르고, 이 중장비 주위로 사람이 오면 무조건 이게 사람을 감지해 가지고 무조건 사람을 감지해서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이렇게 알려주고, 운전자한테는 이 모니터에서 빽빽빽빽 소리 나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
이 빽빽빽도 볼륨 조절이 돼요. 비켜주세요도 볼륨 조절이 되고, 그리고 이게 감지 범위도 조, 볼륨, 아니, 감지 범위도 조정이 가능하고, 민감도도 조정할 수 있어요. 예, 설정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고요. 어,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그러면 이거 세팅하는 건 어떻게 하세요? 막 이게 그 연세 있으신 저기 사, 저기 중장비 기사님이 전화가 와요. 그러면 저희가 다 세팅해서 보내드리니까요. 그냥 잭, 잭끼리 맞는 것끼리 꽂고, 요 시가 잭만 꽂고 중장비를 시동을 키면 이제 무조건 작동하는 거예요. 시동 키면 그때부터 사람이, 사람이 딱 있으면, 사람이 있으면 무조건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함.
이 반응 속도가 빠르고, 반응 속도가 느리면 그 현장에서 다시 달고 오라 그래요. 반응 속도가 느리고 뭐 저기 잡혔다 안 잡혔다, 어? 어떤 사람은 저기 하고 이러면 다시 달고 오라 그러고요. 소리가 또 작으면 다시 달고 오라 그래요. 그리고 어떤 현장은 사람만 감지해, 사람만. 어, 차는 감지하지 말고. 이거 차랑 사람 감지 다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가 제품들은 사람이랑 차를 분리가 안 돼요. 그냥 사람이랑 차랑 무조건 감지되니까 일부 현장에서는 우리 인사사고만 안 나오면 되니까 사람만 감지하게 설정하세요. 그러면 이 제품은 설정이 돼요. 사람만 감지하게도 할 수 있고 차만 감지하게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차랑 사람 동시에 감지할 수 있고 설정을 다 할 수 있어요. 예, 그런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확장성. 이 스피커가 지금도 큰데 더 큰 걸 원하시면 옵션으로 바꾸면 돼요. 그리고 경광등. 경광등도 그 일부 대기업에서는 사람 감지될 때 이 파란 불빛을 경광등 돌아가게 요구하는 데가 있어요. 그런 거 다 가지 다 맞추려고 저희가 jack by jack으로 다 만들어 놨고요. 지금 몇 시죠? 어, 이 분 남았네요. 이 분 후에 종료할게요. 이 분에 종료해도 그 자정까지는 특가가 유지돼요. 예. 오늘이 Ai 카메라 방송 마지막이고요. 다음 주부터는 다른 거 하는데 Ai 카메라는 뭐 영원히 끝은 아니고요. 그 중간중간 할 거예요. 근데 지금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 했는데 오늘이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 하는 날 마지막이고요. 이제 월요일부터는 다른 그 라이브 방송 십 분씩 할 거예요. 저희가 요즘, 요즘에 신제품 나와가지고 그 신제품 위주로 라이브 방송 할 거예요. 사람이 감지가 이렇게 무조건 되면 무조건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예, 말로 비켜주세요. 위험하면 알려주고 운전자한테도 빽빽빽빽 소리 나요. 그리고 이 카메라가 찍히면서 블랙박스처럼 이 안에 다 저장되고 있어요. 예, 저장되고 있고 지금 몇 시죠? 아, 일 분 남았네요. 일 분 후에 종료할게요. 요 제품은 공사장에서 쓰는 거예요. 공사장. 중장비. 중장비 포크레인, 굴착기, 굴삭기. 하여튼 공사장에 있는 움직이는 건 다 달아야 돼요. 예, 안 달면 안 돼요. 안 달면 들어오지를 못하게 해요. 들어가려고 그래서 못 들어오게 해요. 아, 하, 한 번만 봐주세요. 내일 달고 올게요. 한 번만 봐주세요. 이런 게 안 통해요. 그냥 무조건 못 달아요. 그래서 급하게 그 일을 못하게 생겼으니까 급하게 저희한테 비싼 킥 막, 어? 칠만 원, 팔만 원, 십만 원 주면서 킥 불러가지고 저희가 보내준 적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도 조금 전에 그 차 타고 뭐 몇 시간 걸려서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가지고 갔어요. 방송하기 시작 얼마 안 되기 전에. 아, 지금, 아, 십 분 지났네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소리윤 말하는 Ai 후방 카메라 소리윤 감사합니다.